인천 쓰레기 매립지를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파란 점으로 나타난 쓰레기 수거 차량이 움직입니다. 이 시스템은 중원구 상대원동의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것으로 와이파이를 기반으로 해 차량 출입 통제와 동선, 쓰레기 운반 과정을 각 차량에 알려줍니다.
와이파이 인프라를 구축한 다음에 거기에 저희 단말기들이 안에서 차에 탑재돼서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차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제 차가 진입이 불가한지 아니면 진입이 가능한데 어디다 갖다 버려야 되는지를 저희 시스템을 통해서 운전자한테 자동으로 음성 안내를 하게 되고요.
매립지 안에서 어디에 쓰레기를 버릴지에 관한 동선 파악을 하기 때문에 불법 매립 같은 상황도 감시 감독할 수 있습니다. 또 골목 등 도심 사각에서 발생 가능한 사건을 알릴 수 있는 지능형 LED 보안 등도 이 업체가 개발했습니다. 이 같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 업체는 이달 독일에서 열린 정보통신 박람회에 참가해 수출 판로를 넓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아 유럽과 중동의 10개국이 넘는 바이어들로부터 1,000만 달러 규모의 제품 공급을 주문받았습니다. 이 업체를 포함해 시내 10개 기업이 참가해 외국 바이어와 납품 상담을 추진한 결과 우리 돈으로 170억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산업진흥재단은 외국 판로 개척을 위해 시내 기업에 부스비와 배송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스 같은 경우에는 코트라와 협력해서 전액 지원하고 있고요. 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부스 안에 설치돼야 될 물품이라든지 관련 상품들에 대한 배송료에 대한 전액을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와 산업진흥재단은 이번 독일 박람회를 시작으로 북미 게임 전시회, 홍콩 미용 박람회 등을 통해 시내 100개 이상의 중소기업의 외국 판로 개척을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ABN뉴스 김태윤입니다.